출발했고요. 첫 번째 코스타로 갑니다. 여중부 마찬가지로 115번 이다연 선수가 어제 1위를 해서 가장 먼저 앞서서 출발했고, 2위가 전태희 선수였고 3위가 전성훈 선수였습니다. 선수들 다 코스로 나왔고요. 곧 선수들 내려오고 있고요. 가장 앞선 선수가 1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118번이 가장 먼저 내려왔네요. 118번 엄수아 선수. 지금이 115번이네요. 이다연 선수. 그 뒤로 116번 전태희 선수. 첫 번째 사격하러 들어갑니다. 여자 선수도 거의 같이 사격장 들어갔고요. 115번이 이다연 선수, 116번이 전태희 선수, 117번 전성훈 선수, 118번 엄수아 선수. 엄수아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갔습니다. 사격 다 끝냈고요. 전태희 선수가 만발해서 1위로 올라설 것 같고, 이다연 선수가 한 발 아웃, 전성훈 선수도 한 발 아웃, 전태희 선수가 1위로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116번 달고 있는 전태희 선수, 그 뒤로 유아윤 선수 모습 보이고, 115번 이다연 선수, 116번 전태희 선수 1위, 121번 유아윤 선수가 많이 따라왔네요. 2위, 115번 이다연 선수가 3위, 전태희 선수가 가장 먼저 사격장 들어가 있고 사격 준비 끝냈습니다. 이제 곧 사격할 겁니다. 115번 이다연 선수, 전태희 선수 한 발 아웃, 이다연 선수 두 발 아웃, 116번 전태희 선수가 1위, 115번 이다연 선수, 116번 전태희 선수 아직까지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118번 엄수아 선수, 115번 이다연 선수 모습 보이고, 사격장에 전태희 선수겠죠. 1위. 세 번째 사격 들어갑니다. 한 발 놓치고 한 발 맞춘 것 같고, 세 번째 맞추고, 많이 붙어서 왔네요. 이다연 선수 여기서 다 맞추면 역전. 전태희 선수 세 발 아웃 됐고요. 남자랑 비슷하게 됐는데 마지막 사격에서 많이 놓쳤네요. 117번 전성훈 선수도 세 번째 사격. 이다연 선수가 여기서 만발하면 역전. 타이밍상 놓친 것 같네요. 두 발 아웃. 전태희 선수. 115번 이다연 선수 보이고, 그 앞에 선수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요 선수 전태희 선수가 현재 1위, 그 뒤로 이다연 선수 2위, 붙어서 120번 조빛나 선수, 전태희 선수 사격장 들어왔고, 15번 16번 같이 들어갔는데 이다연, 전태희, 오른쪽에 이다연, 왼쪽에 전태희, 전태희 선수 두 발 아웃. 이다연 선수 만발했네요. 마지막. 그러면은 이다연 선수가 1위. 열심히 벌칙수를 돌고 있는 전태희 선수랑 엄수아 선수. 115번 이다연 선수. 피니시 찍어줘, 피니시. 이다연 선수겠죠. 115번 이다연 선수 1위를 차지합니다. 전태희 선수가 아닐까 예상합니다. 맞네요. 전태희 선수. 둘 다 이동중학교 선수였네요. 어제도 1, 2등 하더니 오늘도 1, 2등. 세 번째 들어오는 선수가 120번 조빛나 선수. 사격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3위로 조빛나 선수 들어왔고요. 같이 들어오는 선수 여기도 이동 같은데 121번 유아연 선수, 117번 전성훈 선수, 1, 2, 3, 4위가 다 이동입니다. 도핑 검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